반갑습니다. 여러분의 보좌관 주식대박 보좌관입니다. 화이팅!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투자는 개인의 판단에 따르지만 이번 영상이 큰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루 10분 주식 주식학개론 13번째 시간이자 이동평균선 11번째 시간입니다. 와, 지난 주식학개론에서는 어떤 내용을 다뤘었죠? 이동평균선 수렴 관련 첫 번째 시간이었습니다. 이동평균선 수렴. 오늘이 두 번째 시간이고요. 이동평균선 수렴 관련 관심이 크신 분은 꼭 지난 시간 영상부터 보시면 좋겠습니다. 주식학개론 영상은요, 유튜브 채널 상단에 재생 목록이라고 있고 재생 목록 안에 주식학개론 보좌관의 영상을 계속 업로드 시키고 있습니다. 거기서 보실 수 있습니다. 재생 목록 주식학개론 보좌관. 이동평균선 수렴과 이동평균선 정배열은 뗄래야 뗄 수가 없습니다. 그쵸? 뗄래야 뗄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동평균선이 수렴한 상황에서 상승을 시작한 종목은 단기 급등이 나올 수도 있고 중장기적으로 크게 움직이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보시는 두 개의 차트, 지난 영상 말미에 예시로 살짝 보여드렸잖아요. 왼쪽은 이동평균선이 수렴한 상황에서 단기 및 중장기로 상승한 거고, 오른쪽은 이동평균선이 수렴한 상황에서 단기 상승이 나온 차트입니다. 결국 초기의 모습, 이 지금 제가 동그라미 친 데 있잖아요. 결국 이런 상승이 나온 차트의 초기의 모습은 뭐죠? 이동평균선에 수렴이 있었다는 거고, 이후 주가가 상승하면서 자연스레 여러 이평선들의 모양은 결국에 정배열의 모습을 보인다는 겁니다. 그쵸? 결국엔 이동평균선 흐름 보세요. 결국엔 다 정배열이에요. 네. 그쵸? 주가가 맨 위에 있고 5일선, 21선, 61선, 121선. 그쵸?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동평균선의 수렴과 이동평균선의 정배열은 뗄래야 뗄 수가 없습니다. 아시겠죠? 그렇게 좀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냐면요. 이게 공식까지는 아니에요. 공식, 수학 공식처럼 그런 공식까지는 아니지만 흐름상 이렇게 적어볼 수 있습니다.
이동평균선이 수렴한 상황에서 거래량이 터지는 상승이 나오면, 보세요. 거래량이 터지는 상승이 나왔다? 그러면 엄청나게 에너지가 강한 거잖아요. 거래량이 터지는 상승이 나오면 쉽게 조정이 나와요? 안 나와요? 잘 안 나오죠. 거래량이 동반되면서 상승했기 때문에. 그쵸? 그러면은 쉽게 조정이 안 나온다? 큰 조정이 안 나온다? 꾸준히 조금 상승하려는 모습이 나온다? 그러면은 저기 밑에 있는 이평선들이 큰 주가가 조정이 안 나오니까 5일선, 21선 계속 따라 올라오겠죠. 그쵸? 주가가 조정이 안 나오니까 이평선들은 계속 따라 올라오겠죠. 그러면은 자연스레 이평선들은 여기 보시듯이 정배열이 될 거고, 결국엔 주가가 단기 급등 혹은 중장기 상승을 보인다. 이렇게 흐름을 이렇게 적어볼 수 있는 것 같아요. 그쵸? 근데 이게 뒤바뀔 때도 있어요. 뭐냐면, 무슨 얘기냐면요. 보면 거래, 여기요. 두 번째 이평선이 수렴하고 수렴한 상황에서 거래량이 터지는 것까지는 오케이. 그쵸? 거래량 터지는 상승이 있고 이후에 정배열이 아니고요. 거래량이 터지는 상승이 나오고 이후 주가가 상승하면서 결국에는 정배열이 만들어진다고도 얘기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공식은 아니니까 외울 필요는 없지만 여기 세 번째와 이 네 번째는 순서가 바뀔 수도 있는 거예요. 뭐 닭이 먼저냐 달걀이 먼저냐 그런 식으로. 아시겠죠? 이평선이 수렴한 상황에서 거래가 터지면서 상승을 하다 보면은 주가가 계속 상승을 하다 보면은 이평선이 따라 올라올 거니까 결국엔 정배열이 만들어진다는 거고, 그렇게 설명도 가능하고요. 이동평균선이 수렴한 상황에서 거래량이 터지는 상승이 나오면 주가는 이제부터 정배열을 보여갈 거고, 그게 완전 초입이니까요. 그쵸? 그때는 많은 사람들이 모르겠죠. 초입이니까. 이동평균선이 정배열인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아직 수렴한 상황일 뿐밖에 안 보이는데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근데 결국에는 이동평균선이 주가가 상승하면서는 결국에는 정배열이 되는 거니까. 그렇죠? 정배열의 초입에서 상승이 쭉 나오다 보면은 주가는 결국에 이미 또 상승에 있을 거고, 단기 급등 아니면 중장기 상승. 그래서 결국에는 이 세 번째, 네 번째는 뭐 순서는 뭐 바뀔 수는 있겠지만 제가 어떤 말씀을 드리는지는 충분히 아시겠죠, 그쵸? 네.
그래서 이동평균선이 정배열인 종목을 찾으면 이미 주가가 좀 상승하고 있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왜냐하면 여기도 보세요. 여기도 보시면 주가가 이렇게 이쯤에서 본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이쯤에서 본다고 하면은 주가가 정배열이지만 이미 주가는 이만큼 상승해 있잖아요. 그쵸? 그쵸? 누군가 오른쪽 차트에서 봐볼게요. 누군가 주가를 여기서 봤어요. 그쵸? 이동평균선이 정배열이긴 해요. 정배열이다. 그럼 뭐예요? 주가는 이미 올라와 있잖아요. 누군가 주가를 지금처럼 예를 들어서 이건 최근 차트예요. 지금에서 차트를 봤어요. 주가 정배열이네. 근데 주가는 이만큼 올라와 있잖아요. 그쵸? 그래서 결국에는요, 이동평균선이 수렴해 가는, 표현 잘 들어보세요. 지난 시간도 말씀드렸지만 결국에는 이동평균선이 수렴해 가는, 수렴해 가고 있는, 이동평균선이 수렴해 갈 수 있는 종목을 찾으면 바로 그 종목이 정배열이 될 가능성이 있는 종목이 될 수 있다는 거죠. 나중에 올라온 다음에 정배열이네, 정배열이네 이런 걸 찾으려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쵸? 우리는 이 상승의 초입에서 초입인 종목을 찾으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같은 표현을 쓴 거죠. 아시겠죠? 이동평균선이 수렴해 가는, 수렴해 가고 있는, 수렴해 갈 수 있는, 그래야지만 상승 초입의 종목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종목이 꾸준한 상승이 나올 수 있고 단기 급등하거나 결국에는 이동평균선이 이처럼 정배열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왜 이동평균선이 이처럼 수렴해 있으면, 수렴하면 이렇게 다 이와 같은 상승이 나올 수 있을까요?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수도 있어요. 뭐 경제TV나 경제TV에 전문가들 많잖아요. 그렇죠? 이동평균선 수렴. 이동평균선 수렴이라는 표현이나 단어를 안 들어보신 분은 없으실 것 같은 느낌까지 듭니다. 워낙 중요하니까요. 그렇죠? 네. 그러면 이동평균선이 수렴해 있으면 왜 이와 같은 상승이 나오죠? 한 번은 짚고 넘어가야 할 내용이라서 설명을 드릴게요. 이동평균선이 수렴하면 주가가 상승하는 경우가 많대. 이런 게 공식 같은 건 아니에요. 저희가 뭐 무슨 시험 보려고 그래 이동평균선 수렴하면 주가 상승 이런 거 외우고 그런 것은 아니잖아요. 그렇죠? 짧게 설명드려 볼게요. 왜인지 알아야죠. 그렇죠?
물론 저만의 관점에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쉽게. 이게 뭐 또 100% 답은 아닙니다. 지난 주식학개론 10번째 영상에서 이처럼 이동평균선을 설명했었어요. 기억나세요? 예를 들어서 20일 이동평균선은 20일 동안 종가 합의 평균값이고, 그쵸? 동시에 20일 동안 매수한 투자자의 평균 매수가이기도 합니다. 이런 말씀을 드렸어요. 맞는 얘기예요. 그러면 가정해 보자고요. 상상해 보세요. 5일선, 20일선, 60일선, 121선 4개의 이평선이 모두 2만원의 수렴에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2만원. 극단적인 예지만, 그쵸? 그냥 하나의 선처럼 4개의 이평선이 2만원의 수렴에 있습니다. 그럼 이 얘기는 뭐예요? 여기 설명처럼 풀어서 설명해 볼게요. 생각해 보세요. 4개의 이평선이 2만원의 수렴에 있다. 5일선, 20일선, 60일선, 121선이. 그럼 설명해 볼게요. 5일 동안 매수한 투자자들의 평균 매수 가격이 20일 동안 매수한 사람들의 평균 매수 가격이 60일 동안, 120일 동안 매수한 투자자들의 평균 매수 가격이 똑같다는 거예요. 그쵸? 그렇게 설명이 됩니다. 5일 동안 매수한 사람의 평균 매수 가격과 120일, 약 6개월 동안 매수한 사람의 매수 가격이 같을 정도로 에너지가 모여 있고 그 에너지가 응축되어 있다고 설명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동평균선의 수렴은 곧 에너지 응축이라고 설명할 수가 있습니다. 이동평균선의 수렴 이꼴 이동평균선 수렴 이꼴 에너지 응축. 이렇게 좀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외우라는 건 아닙니다. 그러면 보세요. 이동평균선이 수렴에 있으면, 그쵸? 여기 한번 봐볼게요. 이동평균선이 수렴에 있으면 에너지가 응축되어 있다. 근데 생각을 해보세요. 에너지는요, 한 곳에 계속 모여 있을 수는 없어요. 에너지는요, 결국 터지기 마련인데, 결국에 주가라는 것이 결국에는 상승 아니면 하락입니다. 결국에 주가라는 것이. 그러면 거래량이 터지는 상승이 나온다고 하면 생각해보세요. 이동평균선이 수렴해 있고 에너지는 응축되어 있는데 에너지는 결국 터지기 마련인데 주가라는 거가 상승 아니면 하락이에요. 근데 상승의 흐름으로 가닥을 잡는다면 이미 이동평균선이 수렴되어 있는 관계로 에너지가 응축되어 있었는데 더욱이 에너지의 분출로 설명 가능한, 에너지의 분출로 볼 수 있는 거래량까지 터지면, 거래량까지 터진다고? 이미 할 말 다 한 거죠. 에너지는 모여 있는데 에너지의 분출로 볼 수 있는 거래량까지 터지는 상승이 나온다? 그럼 에너지가 그냥 빵 터지는 거겠죠. 이미 할 말 다 한 거예요. 단기 급등 아니면 중장기 상승의 출발점이 될 수 있다 없다? 될 수 있는 겁니다. 지금 말씀드린 걸요, 이렇게 상상을 해보시고 이렇게 감이 오셔야 돼요. 그래. 아시겠죠? 이동평균선의 수렴은 에너지 응축, 주가는 상승 아니면 하락인데 상승으로 가닥을 잡히면 에너지가 분출이라고 설명할 수 있는 거래량까지 터지는 상승이 나오면 이게 시너지가 나는 거죠. 폭발되는 거예요. 그런 느낌. 아시겠죠? 그런데 여러분, 이동평균선이 수렴이라고 해서 모든 이평선이 다 모였을 필요는 없어요. 그 말은 이동평균선 수렴 첫 번째 시간에도 봤지만 현실은 책에 있는 내용처럼 교과서 같지 않잖아요. 그렇죠? 모든 이평선이 모여있을 필요는 없어요. 지금 보시는 차트처럼 지금은 보세요. 얘도 이동평균선 수렴한 상황에서 거래가 터진 거예요. 거래가 터지는 상승이 나온 거예요. 어떤 거죠? 이거는 어떻게 설명 가능하죠? 빨간색인 5일 이동평균선과, 그쵸? 에메랄드색 뭐죠? 에메랄드색 120일 이평선과 장기 이평선인 갈색 201선, 검정 241선이 여기 4개의 이평선이 수렴한 곳에서 시작이 된 거예요. 네. 아시겠죠? 이동평균선이 수렴이라고 해서 모든 뭐 5개, 6개, 7개 그와 모든 이평선이 수렴할 수는 없어요. 한 3개, 4개만 수렴한 상황에서도 거래가 터지는 상승이 나오면 단기 급등 아니면 중장기 상승의 출발점이 될 수 있다 없다? 있습니다.
지금 이 차트 9월이에요. 최근 차트예요. 차트 흐름 어때요? 괜찮죠? 나쁘지 않죠? 수렴 후에 거래가 터졌으니 단기 급등 아니면 또 모르죠. 3, 4개월 후에 딱 봤을 때 아, 그때 저 자리에서부터 상승 시작됐구나. 앞으로 이 차트가 조정이 크게 안 나오면 여러 이평선들이 계속 올라오겠죠. 그쵸? 그러면 3, 4개월 후에 봤을 때 아, 이동평균선이 정배열인데 결국에는 이때 8월 말 이때가 정배열 초입이었구나. 그런 것을 나중에 가서 알 수 있겠죠. 지금은 이게 아, 뭐 조금 애매한가 뭐 그렇게 보일 수도 있어요. 그쵸? 근데 우리는 주가가 오른 상황에서 정배열 찾는 게 아니잖아요. 그쵸? 상승 초입의 종목을 찾으려다 보니까 교과서처럼 이동평균선이 수렴했다고 해서 모든 이평선이 그냥 딱 달라붙어 있고 한 가격에 그런 건 아니라는 거죠. 아시겠죠? 네, 요런 걸 보여드리는 거예요. 시간상 보면 이쯤에서 끝나야 되지만 여기서 끝내면 아쉬우니까 또 예시를 한번 또 봐볼게요. 우리가 이제는 알아요. 뭘 알죠? 이동평균선의 수렴이 있고 그런 상황에서 거래가 터지면서 상승이 나오면 단기 급등 아니면 중장기 상승의 출발점이 되더라. 공식은 아니지만 이제 우리는 알아요. 앞으로 예시 엄청나게 보여드릴 거예요. 그러면은 아, 저게 공식인가? 뭐 그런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거 당연히 올해 차트예요. 여기 보시죠? 2020년이죠? 2020년이에요. 2020년이에요. 올해 차트입니다. 보세요. 왼쪽부터 봐볼게요. 왼쪽 보시면 이거 6월까지의 흐름입니다. 그러면 본격적인 상승이 시작되는 구간인 어디예요? 여기잖아요. 여기잖아요. 여긴 언제예요? 3월 말이죠. 그러면은 3월 말로 가서 봐봐야 됩니다. 지금 우리는 지금 차트 좋네. 이 차트 보고요. 차트 좋네. 많이 올라와 있네. 이동평균선 정배열이네. 이런 평가를 하려고 이 차트를 찾은 게 아니에요. 그렇죠? 이와 같은 상승이 나왔을 때의 상승의 초입에 가서 보려고. 그쵸? 그리고 딱 보더라도 이동평균선의 수렴이 있고 거래가 터진 거예요. 그쵸? 우리가 봐야 할 딱 필요한 예시의 종목이라는 겁니다. 그쵸? 이동평균선에 수렴했고 거래 터지는 상승이 나왔고 이제 급등했고. 그럼 바로 3월로 가서 봐야 되는데 제가 이걸 갖고 나온 거죠. 녹색 테두리 차트가 3월이에요. 3월. 본격적인 스타트가 되는 3월의 차트입니다.
어때요? 지금 3월로 와서 봤는데 차트가 어때 보이세요? 뭐가 좀 보이세요? 어? 어? 이런 생각 들지 않으세요? 어? 뭐죠? 왼쪽에서처럼 빨간색 테두리 6월달에서의 흐름에서 보면은 3월 저때부터 야 이동평균선 수렴했고 야 거래 터지면서 아주 정석이네 흐름이, 이렇게 볼 수 있는데 딱 3월 와서 보니까 어때요? 3월 와서 보니까 이동평균선이 수렴해 있다기보다는 어때요? 이동평균선이 수렴한 게 아니고 이동평균선이 정배열되어 있는 상황에서 거래가 터지면서 상승이 나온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실전에서는 이와 같은 경우가 많습니다. 멀리서 보면요. 그러니까 왼쪽 차트 이처럼 주가가 좀 올라와 있는 상황에서 우리도 10층, 20층 올라가서 보면은 잘 안 보이잖아요. 그렇죠? 예. 마치 그거랑 비슷한 거예요. 6월까지 차트에서 딱 3월을 쳐다보면, 아래를 쳐다보면 이동평균선이 수렴해 있고 수렴한 곳에서 상승했다고 보이지만 정작 3월로 딱 와서 보면은 이처럼 꼭 수렴해 있는 상황에서 거래가 터지는 상승이 나오면서 급등한 게 아니고요. 이처럼 이동평균선이 정배열되어 있는 상황에서 거래가 터지면서 상승이 나온 차트도 이와 같은 흐름을 보인 종목들도 굉장히 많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 차트를 보면요. 이 차트를 보시면 여기 오른쪽 녹색 테두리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계속 바닥에서 거래 터졌어요. 그쵸? 조정 시에 거래 죽고 또 상승 시에 거래 터지고 결국에는 뭐죠? 2월부터 3월 말까지 약 2개월 동안 매집해 놓고 정배열로 만들어 놓은 상황에서 위로 뽑은 거죠. 이렇게 설명 가능합니다. 그냥 바닥에서 왼쪽 보세요. 왼쪽 빨간색 테두리 거래량 엄청 많이 터졌죠? 2월부터 3월달 두 달 동안 네, 2개월 동안 매집해 놓고 상승 시에 얘 거래 있어요? 없어요? 거래 없어요. 5월달 보세요. 거래 없어요. 그러니까 2개월 동안 매집해 놓고 이동평균선이 정배열되어 있는 시기 조율하면서 그 상황에서 거래 터지면서 상승시키면서 쭉 갔던 거죠.
아시겠죠? 이동평균선 수렴이지만 모든 이동평균선이 수렴할 필요까지는 없고 3개, 4개 이동평균선이 수렴한 상황에서 상승 시작되는 것도 있고, 이처럼 이동평균선이 정배열되어 있는 상황에서 뽑는 경우도 실전에서는 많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지금 보시는 3개의 종목 어때요? 차트 괜찮죠? 다 올해 차트예요. 보세요. 왼쪽 1번, 중가운데 2번, 맨 오른쪽 3번인데 1번 보세요. 7월이죠? 7, 8, 9월 달이죠? 두 번째 차트 가운데 7, 8, 9월 달이죠? 세 번째 차트 8월, 9월 달이죠? 완전 최근 차트예요. 완전 최근 차트. 근데 모두 다 어때요? 우리가 이미 다 알고 있는 그런 거잖아요. 그쵸? 이동평균선이 수렴한 상황에서 거래가 터지는 상승이 나오면서 쭉쭉 가는 흐름의 모습을 보이는 차트입니다. 그쵸? 1번 보세요. 이동평균선 수렴하고 거래 터지는 상승 나오면서 큰 조정 없이. 두 번째 가운데 차트도 이동평균선이 수렴한 상황에서 거래 터지는 상승 나오고, 세 번째 차트도 이동평균선이 수렴한 상황에서 거래 터지는 상승이 나오고, 네. 이와 같은 차트는 또 이와 같은 차트가 만들어지기 위해서 준비되고 있는 종목들도 여럿 있을 수 있는 거죠. 지금 최근 차트입니다. 그래서, 그쵸? 그런데 이렇게 올라와 있는 상황에서 정배열이네, 정배열이네, 정배열이네 이렇게 볼 수 있지만 결국에는 우리는 여기 상승 초입에 가서 이런 종목을 찾아야 되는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결국에는 아까 예시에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상승이 나온, 스타트된 동그라미 친 부분, 여기 가서 자세히 자세히 살펴볼 필요가 있다는 게 중요한 겁니다. 기술적인 차트책 보면요, 그냥 이렇게 이동평균선 수렴 그냥 이렇게 넘어가요. 근데 우리는 진짜 실전에 적용하려면은 이 동그라미 친 부분 여기로 가서 그때의 흐름을 봐봐야 돼요. 아까도 봤지만 분명히 달랐잖아요. 그쵸? 이동평균선이 수렴한 곳에서 상승인 것 같았는데 정작 이 스타트된 곳을 가보니까 이동평균선 수렴이라기보다는 정배열된 곳에서 상승이 나왔고, 그쵸? 그래서 지금 최근 차트로만, 이 차트 말고도요, 최근 종목들에서 이와 같은 흐름 보인 종목군들이 매우 많습니다. 이미 다 준비되어 있어요. 근데 꼼꼼히 설명드리려다 보니까 지금 예시는 생각보다 많이 못 보여드리고 있지만, 다음부터는 지금 보여드리는 이 세 개 종목, 최근 종목 동그라미 친 여기 가서 어떤 흐름이 있었는지부터 보면서 수많은 예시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식학개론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물 아래에 좋아요 클릭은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알림 설정에서 흔들거리는 종 모양으로 해 놓으셔야만 방송 업로드 후에 바로 보실 수 있습니다. 즐거운 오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